여기 지금 이 순간이 왜 그렇게 소중한지 아세요? 여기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서는 여기 지금 이 순간에 나한테만 집중하세요. 여기 지금 이 순간 존재하는 그 혼이 깨어 있어 주님의 영 안에 들어간 그 때만 나에게 집중하세요. <laughs> 내가 그렇지 못하면 나는 하나님께 집중받지 못한 때예요. 하나님께서는 여기 지금 이 순간에 나에게만 관심이 있으세요. 내 혼이 그 영을 의식할 때, 주 안에 거할 때, 그 순간, 지금 여기 이 순간, 그때만이 나는 산자예요. 다른 때는 내가 죽은 자라니까요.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시오 산자의 하나님이시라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서는 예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리라. 죽음, 영원한 삶을 말씀하십니다. 산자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사람만을 의미해요. 지금 여기 이 순간 이 혼이 깨어 있어서 주님의 영 안에 거할 때 그때만이 나는 산자예요. 다른 때는 나는 죽은 자예요. 하나님이 보실 때는요. 내 혼의 위치를 아셔야 돼요. 내 혼의 위치를. 내 혼은 언제나 한 번도 그 혼의 자리에서 떠난 적이 없어요. 언제나 그 자리에 있습니다. 혼은 늘 지금 여기 이 순간만 연결되어 있어요. 혼은 지금 여기 이 순간에 연결되어 있어서 하나님은 내 안에 계시면서 여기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하는 자아의식, 제 혼에만 관심이 있으신 거예요. 지금 여기 이 순간 내 혼이 깨어 있을 때 그때 나는 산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 혼이 제 역할을 잘 할 때야만이, 그 혼이 하나님의 영을 의식할 때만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 나타나실 수 있는 좁은 길, 좁은 문, 생명의 문이 드디어 열리는 겁니다. 지금 여기 이 순간만이 하나님의 생명의 길, 하나님의 좁은 길, 하나님의 좁은 문으로 들어가 그 문을 우리가 청소하고 확장해서 넓은 문, 넓은 길, 생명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